안녕하세요. 자녀교육의 정보를 모아 모아 알려드리는 드림맘입니다. 오늘은 초등때 수학을 꼭 해야 하는 두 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지난 오일에 허준이 교수가 수학의 노벨상이라 불리우는 필즈상을 수상하기도 했고, 또 국제수학연맹인 아이엠유에서 우리 국가 수학 등급을 오 그룹으로 최상위 그룹으로 받았지만 현실적으로는 수포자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사실이죠. 거기에 더 심각한 건 고등학생의 세 명 중 한 명꼴로 수포자라는 게 더 문제인데요. 그래서 초등때 수학을 꼭 해야 하는 이 이유를 주제로 해서 어떻게 하면 현실적으로 수학을 잘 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얘기를 해볼까 해요. 먼저 초등 때 수학을 꼭 해야 하는 이유는요. 첫 번째는 수학을 즐겁게 좋아하는 과목으로 만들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시기라는 거죠. 뭐 요즘에는 꼭 공부가 아니어도 다양하고 유망한 직종이 많이 생겼기 때문에 아이가 하고 싶어하는 걸 지지해주는 부모님들도 많으시고, 또 아이마다 재능이 각각 다르기 때문에 다양성은 당연히 존중되어야 된다고 봐요. 그런데 문제는 막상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가 중고등학교에 올라가면서 성적이 매겨져서 순위도 정해지고 대입도 가까워지면서 어 이대로 둬서 될까? 최소한 대학은 가야 되지 않을까? 어, 근데 대학은 들어갈 수 있는 거야? 라고 걱정을 하는 그 시기에 수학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부랴부랴 학원이나 고액 과외를 받아보지만 수학은 가장 많이 걸리는 과목의 첫 번째가 수학이고 성적이 가장 안 오르는 것도 수학인 거죠. 이렇게 되면서 부모님과 갈등이 시작이 되고, 이러면서 성적에 대해서 무너지는 걸 보게 되고, 급기야 다 그냥 듣기만 했던 그 수포자라는 걸 우리 아이도 경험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정말 엄청난 일이 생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초등학교 때 좋아하게만 만들어도 이건 정말 성공할 수 있는 거거든요. 또 특별히 성적에 구애받지 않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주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 때문에 수학을 잘하는 수학 영재들은 이렇게 초등학교 때 즐기면서 수학을 할 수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초등학교 저학년 때는요, 연산을 잘할 수 있는 좌뇌가 발달을 하고요. 고학년 때에는 도형과 도표, 그리고 뭐 수학적 전반적인 사고력이 발달을 하는 두정엽과 후두엽이 발달을 하기 때문에 아, 이런 시기에 수학에 노출만 된다 해도 적어도 아, 수학 이렇게 뭔가 할 수 있는 힘이 길러지고, 그래서 중고등학교 때 수포자가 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수학을 잘하는 길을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결과물에 대해서 우리 어떤 아이는 너무 잘하는 것 같지만 내 아이가 천천히 가는 것 같더라도 초등학교 때 즐겁게 또 뇌 활동을 잘 하고 있다면 중고등학교 때 차고 나가는 힘이 남들과 다르기 때문에 이런 초등학교 시기에 아이의 다양한 재능을 발견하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그래도 가장 시간이 많이 걸리는 수학에 대해서는 끈을 놓지 않고 잘 재밌게 갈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어요.
수학을 초등 때 해야 하는 두 번째 이유는요, 수학을 잘할 확률이 높다는 거죠. 영국의 인지신경 심리학자인 브라이언 버터워스 교수는요, 수학 영재들의 유일한 공통점이 수학을 공부하는 시간이 많았다는 거예요. 너무 당연한 말이죠. 그럼 이런 부분은 어떻게 이루어졌을까요? 당연히 아이들이 재밌어야 했고, 그 재밌게 하다 보니 좀 더 시간을 많이 할애했고, 더 많이 할애하다 보니 또 더 잘하게 되고, 이런 식으로 점차적으로 늘어가게 된 건데요. 이렇게 해서 주변에 친구들이나 지인들이 수학 천재, 수학 영재라는 아이들은 이런 코스들을 밟은 거예요. 수학에 더 뛰어난 사람들은 아이엠오, kmo, 그리고 뭐 필즈상 이런 걸 받았겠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수학에 가장 잘하는 최고 등급을 받고 수능에 만점을 받고 이런 것만 해도 정말 감사한 일이잖아요. 이렇게 되기까지는 이 수학을 좋아하게 하는 초등학교 때 그 과정이 분명 필수적으로 있었다는 거죠. 그냥 아이의 꿈을 찾아주는 것도 중요하고 아이가 하고 싶어하는 걸 마음껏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과목의 시간이 가장 많이 걸리는 이 수학이라는 부분을 초등 때 재밌게 노출시켜만 둬도 중고등학교 때 정말 힘을 발휘할 수 있으니, 아, 이 점을 꼭 기억하시고 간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수포자가 되면 뇌에서 어떤 반응이 일어날까요? 영국의 옥스포드대 연구팀에 의하면 수학 공부를 중단한 학생에게는요, 추론 능력, 그리고 문제 해결, 기억력 같은 인지 기능에 영향을 주는 감마 아미노부틸산이라는 그런 것이 다른 학생들보다 적게 나왔대요. 즉 학습의 전반적인 능력에서 좀 떨어진다는 건데요. 이런 부분에서 수학 과목은 그냥 수학 자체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학습 능력에도 영향을 준다는 건데요. 실제로 아이들이 그래서 아, 수학 공부를 하면 아이큐가 좋아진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저도 실제로 경험을 했고요. 저희 아이도 이런 아이큐의 변화에 대해서 수학 공부가 굉장히 많은 영향을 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 여러분이 지금 아이가 다양한 분야에 관심을 갖고 또 열심히 뛰어놀고 이런 부분도 필요하지만 가장 많이 걸리고 또 전반적인 학습에도 영향을 미치는 수학 부분에 대해서는 좋은 환경, 재미있는 환경을 노출시킬 수 있도록 초등 때 신경을 썼으면 해요. 오늘은 수학을 초등학교 때 꼭 해야 하는 두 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수학을 재밌게 좋아하는 과목으로 만들 수 있다. 그리고 수학을 잘할 수 있다. 이런 너무나 당연하지만 근거를 토대로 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실 우리 뭐 대기업의 총수만큼 어마무시하지 않더라도 부유하고 싶고, 또 필즈상을 받은 허준이 교수처럼 뭐 천재가 아니어도 꽤 유능해서 어디에나 취업을 할 수 있고 러브콜을 받을 수 있는 이런 아이로 키우고 싶잖아요. 그러니 이런 학습 노하우도 정말 필요한데요. 여러분이 충분히 잘 키우고 계시지만 수학이라는 노출을 초등학교 때 하신다면 적어도 고등학교 때 수포자, 우리 한국에서 너무나 세 명 중에 한 명꼴로 일어난다는 이 수포자 계열에는 절대로 끼어서는 안 된다는 거. 그래서 초등학교 때 재밌게 즐겁게 좋아할 수 있는 환경만 만들어 주셔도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아이가 인재가 되는 그런 아이로 키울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 여러분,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에게 정말 중요하고 필요한 자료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